할까? 함수, 공삼 함수입니다. 공삼 함수 이십사 페이지. 공삼 함수 이십사 페이지 펴보세요. 공삼 함수 이십사 페이지 펴셨습니까? 예, 거기에 보면 역함수의 표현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뭐야? 두 함수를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나오면 서로 역함수라고 한다. 맞습니까? 역함수라고 한다 해요. 자, 그리고 너희들이 또 펴봐야 될 게 뭐냐면 이십육 페이지를 펴보기 바란다. 자, 우리 이십육 페이지 개념의 제목 한번 불러볼까? 이거 선생님이 무지 많이 나온댔어. 함수마다 계속 얘는 나오니까 알아두십시오라고 했던 바로 그 개념 불러보자. 시작! 문제에서는 원래 함수를 주고 풀이 과정에서 역함수의 식이 나오는 경우 원래 함수를 주었으므로 원래 함수로 바꿔서 풀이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역함수의 식이 나오는 경우 원래 함수를 주었으므로 원래 함수로 바꿔서 푸는 효과적이다.
그래서 문제의 표현에서 야, 역함수에 세모 집어넣은가 구해봐 라고 했을 때 네모는 없으면 반드시 가정해야 되지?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를 원래 함수를 이용해서 f의 네모는 세모 요렇게 놓고 푼다라고 배웠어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 문제 다시 돌아와서 보도록 할까요? 자, 문제에서 원래 함수를 주고 풀이 과정에서 역함수의 식이 나오는 경우에는 예, 역함수를 구하는 건 너무 힘이 드니까 요 g의 삼을 네모라고 가정해 놓은 상태에서 양변에 에프 에프 취하지. 맞아? F 취하면 얘는 뭐만 남아? 삼. F 취하면 얘는 F의 네모 요렇게 남게 되겠죠. 맞나요? 네. 그래서 결국 이 문제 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F의 네모는 F의 네모는 네모 마이너스 일분의 이 네모 마이너스 사인데 요 값이 삼이 돼야 돼요. 결국 이 네모 마이너스 사는 여기에 있는 이 녀석 곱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풀면 삼 네모 마이너스 일, 이 네모 마이너스 사는 삼 네모 마이너스 삼. 계산합니다. 네모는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그러므로 g의 삼의 값은 몇 나오겠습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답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 녀석과 똑같은 문제 유형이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풀어보십시오. 이십오 페이지 두 번째 문제 푸세요.
자, 답 낸 사람 답은 한 명도 없어?
준수예요.
네.
마이너스 십일 분의 구.
마이너스 십일분의 구? 아닌데.
마이너스 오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육 정답. 되겠습니까? 자, 우리요 두 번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자. 예. 자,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를 줬어요. F와 G의 역함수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네요. 자, 이때 요 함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우선 우리는 뭐를 해석해야 되냐면요. 합성함수 전체의 역함수를 취한 거 어떻게 해석할까 봐야 되지. 선생님 뭐라고 가르쳤어요? 뒤에서부터 거꾸로 튀어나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는 결국 G의 역함수 합성. 자, 역함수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지. 그래서 그냥 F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오, 이거 삼인데 미안해. 삼. 자, 합성함수는 항상 앞에서부터 푼다, 뒤에서부터 푼다? 뒤에서부터 푼다. 우선 에프 삼의 값을 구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프 삼의 값을 구해보니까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 더하기 삼 해서 이분의 육 해서 삼 이렇게 나오네요. 어, 그렇구나. 삼이구나. 결국 우리는 뭘 구하면 되겠습니까? G의 역함수에 삼이라는 값을 집어넣은 걸 구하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원래 함수를 주고 풀이 과정에서 역함수의 식이 나오고 있네. 그러면 어떻게 푼다? 요 녀석을 뭐라고 가정해요? 네모라고 가정해놓고 요 양쪽에 똑같이 뭐를 취해버리니까 G를 이렇게 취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G의 G의 역함수 사라지면서 G의 네모는 삼이야 라는 식으로 탈바꿈하게 되겠지. 맞습니까? 네. 이거 좀 정리 정도 안 될까봐 정리 안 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예. 얘는 G의 역함수는 삼이라는 식이 됐는데 얘를 네모라고 놓고 나는 풀이 해석을 어떻게 한다? G의 네모는 삼이야 라고 놓고 네모를 구한다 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될까? 네.
자, 그래서 이제 G의 네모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의 네모는요, 이 네모 더하기 일 분의 네모 마이너스 삼이에요. 요 값이 삼이래요. 결국 네모 마이너스 삼은 요거 올라가서 곱해주면 육 네모 더하기 삼. 그러므로 오 네모는 마이너스 육. 네모는 몇이 나오더라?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다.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때요? 위에 있는 문제랑 별반 차이가 없죠? 자, 되셨습니까? 네. 필기 끝? 아직? 네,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풀고 무리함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마지막 문제는요, 합성을 열한 번이나 한 문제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요. 예, 요렇게 요 녀석의 의미가 f의 n 플러스 일의 x라고 표현이 된대. 무슨 얘기예요? f의 삼의 x라는 식의 수학적인 의미는 에프 이 합성 f의 x고 에프 이의 수학적인 의미는 에프에프라는 얘기니까, 아, 합성 세 번 했다는 얘기를 그냥 줄여서 요렇게 세제곱 위치에 요렇게 삼을 써가지고 나타낸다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어요? 열한 번 합성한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실제로 이걸 난 열한 번 합성해 볼 거야 이러고 열한 번 풀어 안 풀어? 안 풀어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 이런 거 있잖아. 야, x의 십일 제곱 구해봐 라고 했을 때 x의 십일까진 가진 않아도 제곱도 해보고 세제곱도 해보고 네제곱도 해보면서 굉장히 주요한 특징을 갖는 주요한 식을 하나 뽑아내지. 맞아? 그리고 그 식을 이용해서 십일 제곱까지 훅훅훅 날아가잖아요. 바로 그런 개념의 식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제곱, 세곱, 제곱, 네제곱 중요한 식이 나올 때까지는 해봐야 돼요. 우선요, 선생님이요. 예, 합성 두 번 한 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요 식은 결국 에프엑스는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을 요렇게 집어넣은 것과 같겠네요. 그래서 얘 풀어보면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자, 지금 혹시 이 식이 이해 안 가는 사람들 다 가나? 예. 이거 번분수네요. 분모 분자에 몇 곱해야 되겠습니까? x 곱해야 돼요. x.
그래서 요 녀석 계산하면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해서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요런 식이 되네요. 자, 요번에는 어, 별로, 이게 별로 뭐 의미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요번에는 세 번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계산할 거예요. 얘는요, 에프엑스, 즉 x분의 x 마이너스 일을 두 번 합성한 식에 집어넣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뭘 이용할 수 있어? 요 식을 이용할 수 있어요. 에프제곱에 똥을 집어넣으면 똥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로 나온대. 그러므로 에프제곱에 똥 집어넣었더니 얘는 똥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식이 요렇게 나옵니다. 자, 분모 분자에 몇 곱합니까? x 요렇게 곱했어요. 자, 그래서 곱했더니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x 요렇게 나와서 쭉쭉 지워져서 그냥 x 이렇게 나오네. 자, 얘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보세요. 얘가 얘가 됐지. 와, 씨. x가 그대로 자기 자신을 뱉어내고 있네? 맞습니까? 즉, 네. 즉, 얘는 뭐와 같다? 항등함수와 같다라는 거야. 근데 함수에서의 항등함수는 숫자에서 뭐와 유사해? 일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지. 맞아? 우리가 거듭제곱 문제를 풀 때도 핵심은 일이었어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에서의 핵심은 항등함수가 되겠지. 그래서 봅니다. 에프의 십일 제곱은 예, 열한 번 합성한 것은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런데 얘 의미 있어, 없어? 항등함수는 합성 하나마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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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까? 결국엔 얘만 살아남는데 얘는 이미 내가 위에 구해놨잖아. 아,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구나. 결국 x 자리에 십을 대입을 하면 몇 나오겠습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다 라고 답이 나오겠습니다.
마이너스 구분의 일.
안 끝났어. 수업 안 끝났어요. 프린트 드릴 거예요. 우선 급해서 선생님이 육 페이지까지만 뽑았어요. 네. 어, 요거 쭉 옆쪽으로 나눠주세요.
그럼 제가 한 시 반에 과외여서
딱 정각에 끝내줄게. 근데 정각 끝내면 세 시 반까지 가봐요.
다 이 층이에요.
아, 영어구나? 홍 선생 영어인가?
네.
어. 아, 원래 거기 다녔어요? 원래 홍 선생 영어? 오. 네. 네. 아. 되게 편하겠다. 수업 듣고 이 층 딱 내려가서 수업 듣고 이러면. 자, 되셨습니까? 그러면 우리요. 예. 물이, 아, 요거 한번 끊고 가야 돼.